수술이 안 된다는데 그러면 정말 이게 끝인가? 이 질문을 하실 때 대부분은 암보다도 그 말 한마디가 더 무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암 치료에 있어서는 병기와 수술 가능 여부가 꼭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병기가 초기라고 그래서 수술이 가능하고 말기라고 해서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이렇게 일 기나 이 기나 삼 기여도 수술이 어려운 경우도 분명히 있고요. 또 거의 말기에 가까운데도 수술을 하면서 또 승부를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끝이 아니라 치료 전략이 바뀌는 하나의 포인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기는 사기가 아니지만 암이 있는 위치 때문에 수술이 안 되는 경우가 췌장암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소장과 대장을 지배하는 상장간막동맥, 이것들이 침범되어 있을 때는 이것을 뜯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뜯어내게 되면은 거의 소장과 대장에 가는 혈액순환이 다 막히게 돼서 그 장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이 문맥이나 이 복강 큰 대동맥 같은 것들을 감싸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수술하기가 영 여의치 않습니다. 영상 안에서 혈관이 침범되어 있는 경우 한 백팔십 도 이상으로 혈관을 싸고 있는 경우는 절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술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병기가 얕아도 기술적으로 수술을 안 하고 터치를 안, 안 해주는 것이 일단 환자의 생명을 담보하고 항암이나 이런 다른 치료들을 이제 모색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폐암 같은 경우도요, 굉장히 수술을 많이 하는 암인데 이 기, 삼 기 일부인 경우에도 분리되는 분기부에 종양이 있는 경우에는 이걸 폐암이 있더라도 잘라내지 못하고 폐 기능이 수술을 견디지 못할 정도로 평소에 만성 폐 기능 부전을 갖고 있다거나 이런 분들, 뭐 계속 기침하고 그다음에 기관지 천식이 심했고 과거에 담배가 굉장히 많이 피워졌고 하는 그런 분들, 폐 기능 검사를 해서 아, 이분은 수술을 하면은 절제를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경우는 못하게 됩니다. 이제 위암 같은 경우도요, 위에서 조금 이게 전이가 되어가지고 대장에 뭐가 좀 뿌려져 있다거나 아니면 소장에 좀 보인다거나 주위에 있는 장기로 좀 파급되어 있다고 할 때, 원격 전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광범위한 림프절 침윤이 있을 경우에, 여기에 이제 다음에 복강 내 미세 복막에 파종이 되어 있는 경우, 대장이나 소장에도 파종이 되는 것처럼 의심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걸 떼어내도 위수술해도 재발 가능성이 극히 높을 때에는 일단 항암을 먼저 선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담도암이나 간문부 담도암 같은 경우, 이 합쳐지는 문합부에 있는 경우에는 이걸 다 수술을 못합니다. 즉 간은 한쪽을 떼어낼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돼야 됩니다. 왼쪽 간이든지 다음에 오른쪽 간이든지 이렇게 한쪽을 떼어내는 때 간암이 여기에 몇 개가 있더라도 어 이렇게 한쪽을 다 떼어내면에도 불구하고 어 암은 생존하니까, 간이 또 자라니까 그 위치 때문에 종양의 담관 분기부 전체를 침범한 경우에 간 절제 범위가 생존 가능한 간 용적을 초과해버려서 어 이럴 때는 어 못 떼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기가 얕지만 일 기, 이 기, 삼 기지만 전신 상태가 안 되는 경우도 수술이 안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폐가 너무 어, 질환이 심하거나, 다음에 심장이 너무 많이 심장 부전이 있다거나, 다음에 중증의 영양실조가 있다거나 근육 감소증이 있다거나 이럴 때도, 다음에 고령이 너무 고령이다거나, 다음에 회복이 불가능한 것이 예측이 될 때, 요즘에는 이 고령은 나이가 한 팔십 세 이상도 수술을 해요. 유방암이나 이런 뭐 대장암 같은 경우, 이런 경우, 뭐 위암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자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저 수술 기술들이 너무나 발전했기 때문에, 단 이제 폐질환, 심장질환, 콩팥질환 이런 것들이 아주 심한 환자들은 제약은 여전히 받고 있다, 이러고 보면 되시고요. 영양실조가 있는 분들은 영양을 올려줘서 수술할 수도 있고 그러고, 자, 병기는 얕지만 전이처럼 행동하는 아주 성격이 안 좋은 암들의 일부, 어, 삼중 음성 유방암 중에서 영상상에서 국소 병변이 심하거나 고침습, 고전이성인 경우 수술보다 먼저 선항암을 하고 나서 이러한 성격들을 이제 다스린 다음에 다음에 수술하는 경우가 있다. 다음에 육종암이나 일부 신경 내분비 종양 같은 경우 크기가 작아도 이게 이제 피를 타고 혈액성, 혈행성 미세 전이가 빠른 암들은 지금 수술을 먼저 하기보다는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하는 그런 전략을 세운다. 수술이 안 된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요. 치료의 방향이 바뀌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의학적으로 끝이 선언되는 순간은 거의 없다고 보고요. 대신 이런 상황에서 환자는 끝으로 느끼지만 수술이 안 됩니다, 항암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전이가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 어찌 보면 치료의 전략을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게 하는 말이지, 이것이 당신은 암으로 이제 끝이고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뜻은 아니니까 끝으로 해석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